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내사주명리 TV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68년생, 80년생, 56년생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22년 68년생 55세 남자분부터 볼게요. 자, 무신년의 정4월에 임진일에 태어나신 분이시고요. 2022년 올해가 임인년이 되죠. 임수일간의 인은 식신이 됩니다. 이 식신은 내 사주의 생년월일에 인과 관련된 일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인신충으로 이 금이, 신금이 관련돼 있네요. 그쵸? 그러면서도 또 이 본궁에서는 사신파가 되어 있어요. 그쵸? 사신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신금이라는 존재가 편인이 되는데요. 편인은 어떤 문서도 되고 땅 문서도 되겠죠. 땅 문서 아니면 묘지, 조상묘, 또 어머니도 되겠죠. 어머니, 또 나 자신, 이런 거. 그래서 이 편인이 일단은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 땅에 또 내 어머니의 내 그 묘에 또 나의 거치 문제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변동 변화가 일어나겠다. 변동 변화, 문서의 변화, 또 조상묘의 변화, 또 어머니의 변화, 또 나 자신의 거치 문제의 변화. 그럼 내가 어디로 이사 갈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사수. 이사수. 또 땅이 있었다면, 땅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땅이 있었다면 이 땅이 혹시나 내가 팔아야 되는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분은 또 조상묘에 또 어떤 그 다른 사람과의 어떤 관계된 일이 또 일이 일어나서 그럴 수도 있죠. 어떤 사람이 또 묘 그 관리를 했는데 거기에서 또 안 좋은 상황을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또 어머니하고도 헤어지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도 내가 잘못하면은 잘못하면 내 사는 곳에서 이사 가는 형태도 되죠. 좋아서 가는 경우도 있지만 또 이렇게 깨지는 경우는 조금 안 좋아서 내가 이사 가는 그런 일도 생길 수도 있는 일이 생긴다. 그리고 또 내가 인이라는 글자 이 식신이 남자한테도 자식이 되거든요. 여자한테도 자식이 되는데 남자한테도 자식이 돼요. 그리고 또 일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 때문에 내가 자식 문제로 신경 써야 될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내 자식이 뭐 땅을 팔아, 내 자식의 어떤 문제로 내가 땅을 팔 수도 있는 문제가 되고, 자식의 문제로 내가 이사 가야 되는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는 일이고, 그렇죠? 그런 일들이 펼쳐집니다. 혹시나 뭐 오시에 태어났다면 또 혹시나 잘못하면 오시에 태어나신 분들은 보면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내가 자식 때문에 또 그 돈 때문에, 돈 때문에, 뭐 집 때문에, 뭐 땅 때문에, 아니면 어떤 문서, 이것과 관련된 어떤 다른 어떤 문서, 이런 것이 다 깨지는 형태예요. 이게 어떻게 깨지냐면 이게 관재수를 입는다. 법적인 일에 휘말린다. 그래서 내가 이게 모든 게 법으로 또 묶이는 경우도 있겠죠. 잘못하면. 혹시 오시에 태어나신 분이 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 상황이 안 좋은 상황으로 펼쳐질 수도 있는 올해가 되었을 수도 있다. 그래서 굉장히 골치 아픈 일들이 생겼을 수도 있겠다. 또 배우자 문제로, 배우자와 또 관련된 어떤 문제로 골치 아픈 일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특히 여기에서는 보면은 좀 자식 문제로 신경 쓸 일이 많이 생기는 운도 되겠네요. 보니까. 그리고 또 직장 문제, 직장 문제로, 여기는 지금 나이가 55세네. 직장 문제로 또 신경 쓸 일이 생겨요. 직장에 내가 문서, 직장에서 어떤 문서 서류 관리를 잘못해서 나에게 좀 안 좋은 상황이 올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사표까지 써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는 그런 현상국도 생긴다. 오시 경우에요. 오시. 오시 경우에는 이런 현상들이 생긴다. 그래서 오시가 1억.
자, 오시가 아니라면 이거와 관계된 일에 내가 또 내가 이사수나 또 이제 아까 첫 번째 이야기했듯이 그런 일들이 생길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제 이런 관리들을 좀 잘 하셔야 되겠죠. 물론 이미 일이 벌어졌을 수도 있어요. 어떤 내 형제 때문에, 내 또 그 조상 그 묘 때문에, 사람 다 환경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그런 일로 인해서 관재수가 생기는 형태가 되었을 수도 있겠다. 근데 만약에 여기가 사시라면, 사시에 태어났다면 사시에 태어나신 분들은 그래도 돈을 벌면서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내 사업이 잘 되면서도 동업하는 식이죠. 동업하는 식. 그런 일로 돈은 들어오면서도 이제 또 이러한 문제와 신경 써야 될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돈이 버는 모습이 굉장히 주야로 바쁘게 살아가는 형태가 될 수도 있겠죠. 대운이 또 술대운이에요. 술대운은 이게 편관대운이잖아요. 편관대운은 제가 항상 말해놓은 관재수가 온다 그랬죠. 그래서 올해하고 내년에는 좀 이런 관재수에 조금 휘말릴 수도 있겠다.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지금부터라도 내 관리 철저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시 따라 또 다 틀립니다. 여기에서 이 생년월일의 글자와 임인년의 이 글자가 어떤 상황에 맞이했는가 한번 봐야 되겠죠. 일단은 여기에서는 인신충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충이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글자가 없었을 경우에는 내가 이게 금이 편인이 되죠. 편인이 되면서 아까 땅이라고 그랬어요. 문서도 되겠죠. 나도 되고. 그래서 뭐 혹시나 이게 없었을 경우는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이때 땅이 없었던 사람은 땅을 사게 되고요. 또 땅이 있었던 분들 또 땅이 나가는 현상이 되거든요. 충이 왔었을 때만 봤을 때. 그런데 이 글자가 있는 순간에 그게 또 달라지죠. 인오술 삼합에 이 식신이라는 게 깨집니다. 이 식신이 깨진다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이 멈춘다 그랬어요. 하는 일이 멈춘다.
아니면 여자분이니까 내 자식이 하는 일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왜냐하면 내 자식이 어떤 관재수를 입는 거거든요. 내 자식이 어떤 법적인 일에 휘말릴 수 있겠다. 내 자식이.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좀 내가 상황이 안 좋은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겠죠. 자식 때문에 신경을 써야 되니까요. 그러면서도 자식이 아니면 내가 하는 일에 어떠한 법적인 일이 일어나는 형태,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일이 조금 잘못되어서 그게 이제 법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지는 일. 그런데 이제 하는 일이 멈춘 것도 되겠지만 그러면 왜 멈출까요? 그것은 내가 아파서 멈추는 경우도 있겠죠. 내가 아프게 되면 병원에 입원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파서 멈추는 경우도 있지만 내 자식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일을 하고 계셨다면 그 멈추는 일이 생긴다. 내가 하던 일들이 멈추든지 내 자식이 하는 일에 어떠한 문제가 생긴다든지 그걸로 인해서 내가 좀 안 좋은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이게 법적인 일이 들어가면 형사처벌이잖아요. 형사처벌도 되지만 내가 벌을 받는 형태거든요, 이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글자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여기가 뭐 축이 있다거나 그러면 또 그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죠. 이런 형살이. 그렇지만 축이 없을 경우는 제가 아까 그랬죠. 땅이 없는 분들은 땅을 산다거나 땅이 있는 분들은 땅을 판다거나 이런 어떤 매매가 이루어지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5가 있는 중간에 또 5월에 태어나신 분이 있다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혹시나 여기가 신금이 있다, 신시에 태어나셨다 하면 혹시 또 여기서도 지금 일이 터졌는데 여기서는 더욱더 내 사업? 내가 하고 있는 일이라 했으니까 내 사업의 어떤 법적인 일, 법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손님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거래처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런 일로 내가 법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겠다. 이게 사람 따라 그 환경에 맞게 자기가 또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혹시 여기가 또 신이 아니고 여기가 예를 들어서 축이 있다. 이런 경우는 또 아니죠. 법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글자가 거기에 자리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해년마다 오는 운이 변화가 굉장히 틀리다. 사람 따라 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글자들이 이야기하던 대로 이런 글자들이 있었을 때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오니까 그런 일들이 미리 오지 않게끔 또 만들어야 되겠잖아요. 근데 어차피 지금 임인년은 이제 몇 개월 안 남았어요. 그러면서도 이제 정화 대운이잖아요. 이때가 67세잖아요. 그럼 여자분들은 또 정화대운, 그나마 그 남자분하고 조금 달라요. 정화대운에는 정재가 되죠. 정재가 되면서도 어떤 재물이 또 들어오는 형태도 돼요. 근데 이런 경우는 또 어떤 사람이 이런 경우 있더라고요. 아파서, 예를 들어서 아파서 내가 쉴 수밖에 없었고 병원에 입원해야 되니까, 그런데 그걸로 인해서 보험에서 돈이 들어오는 형태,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각자 자기 알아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80년생 43세 여자분이시고요. 경신년에 갑신월에 임오 일에 태어나신 분이시죠. 그리고 2022년 임인년이고요. 그래서 이 글자와 또 이 글자가 어떤 관계가 형성이 되는지 보셔야 되겠죠. 첫 번째 거와 두 번째 거와 또 세 번째 건 또 달라지죠. 어떻게 달라지냐면요. 임수일간에 인목은 식신이 된다 그랬잖아요. 여자분에게는 자식과 일이 되고요. 그런데 이렇게 내가 글자가 있었을 경우에 인옷을 삼합으로 이 인이 깨져요. 또 인신충이 되어 있네요. 제가 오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난다 그랬어요. 오가 있었을 때는 이 식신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일에 어떤 법적인 일이 생긴다. 법적인 일. 이게 깨지니까 형살로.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잘못되어서 내가 법에 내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43세여도 내 자식도 된다 했으니까 혹시나 자식에게 안 좋은 일이 생겨서 어떤 법적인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그쵸?
그나마 이게 좀 강하게 깨져요. 강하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더 강하게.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을 정당하게 잘 하고 있는지 그것도 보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위법을 행위를 해서 이제까지 어떠한 일을 했다면 그 일에 어떠한 관재수가 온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내가 또 이제 잘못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자식과 일에 내가 어떤 형사처벌을 그 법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일이 생길 수밖에 없겠다. 만약에 여기가 5가 없다라면 그런 일이 안 생깁니다. 그쵸? 내가 이런 게 없다라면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는 분이 인이 옴으로써 또 직장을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경우도 있고, 직장이 없는 분들은 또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거나, 아니면 내가 자식을 가질, 혹시 자식이 없다면 자식을 가질 수 있는 시간들이 된다거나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근데 5가 있으시면은 또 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법으로 하는 일이 제일 안 좋잖아요. 그죠? 지금 진대운이 와 있어요. 여기가 보면은 진대운에 43세에 와 있잖아요. 진대운은 사람이 이게 편관이에요. 편관이 되면은 여기서 혹시나 혼자였다면, 미혼이라면 어떤 남자를 만났을 수도 있어요. 남자. 근데 이 남자가 어떤 형태로 들어오냐면 나를 속이려고 하는 사람이 들어온다. 그래서 어떤 잘못하면 사기를 맞는 형태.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또 형살이 일어나는, 내가 어떤 일이니까 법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운에는, 대운에는 남자를 조금 잘 만나야 돼요. 내가 어떤 질투나 욕심이나 너무 욕심을 부리다 보면 이게 또 직장에 대한 욕심도 부릴 수도 있겠죠. 직장에서의 내가 어떠한 일을 나 혼자서 다 해내려고 하는 어떤 욕심, 내가 다 맡으려고 하는 어떤 욕심, 어떤 프로젝트라든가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나눠주지 않고 내가 다 욕심내다가 그것이 잘못되어서 내가 또 법적인 일이 일어나는 형태도 되니까요. 그래서 이럴 때는 한 5년간은 욕심을 내려놔야 돼요.
큰 욕심을 부리다가 내가 잘못하면 이런 해년마다 오는 운에 잘못되면은 내가 문제가 커지기 때문에 정당하게 또 직장 생활을 해야 되고, 또 남자를 만날 때도 정말 그 남자가 인성이 잘 되어 있는지 그것도 보셔야 돼요. 왜냐면 잘못하면 어떤 남자가 사기를 치려고 하는 들어오는 남자가 있기 때문에 남자 잘 만나야 되겠죠. 그래서 남자 욕심도 부리지 마라. 이럴 때는 차라리 공부하는 게 더 좋아요. 어떠한 공부를 할 수 있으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공부를 하는 게 오히려 좋다. 잘못하면 이게 지금 43세의 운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시간이 조금 더 길고 남아있거든요. 그러면 잘못하게 되면은 내가 사기당해서 달달 볶아지거나 빚이 생긴다거나 막 이런 일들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제 시에 따라서 또 달라지겠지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좀 43세의 여자분은 자식과 관련된 거, 내가 하는 일과 관련된 거, 직장이나 남자와 관련된 게, 남편도 될 수도 있겠죠. 왜냐면 내 남편이 사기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좀 서로가 불편해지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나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것은. 그래서 자기 환경에 맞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또 시에 따라서 이런 게 진짜 더 크게 오느냐 적게 오느냐에 문제가 있다는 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또 약이 있다든지 또 약이 없다든지. 이게 예를 들어서 뭐 법적인 일을 했는데 이게 법으로 잘 해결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그건 시에 따라 어떻게 돌아가는 형태냐 따라 다릅니다. 어떤 사람 시가 조금 저기 한 사람은 또 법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해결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 어떤 또 다른 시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이런 일이 펼쳐졌을 때도 해결할 수 있는, 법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되는 사람도 있어요. 다 틀리니까요. 거기 환경에 맞게 자기가 이해하시고 내 처해 있는 상황을 잘 자기가 통찰해서 지혜로운 방법을 많이 써야 되겠죠. 이런 일이 너무 극대하게 일어나면 너무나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만들어야 돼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